자, 이어서 우리가 repeating group 디자인을 조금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이 버튼으로 다시 우리가 코멘트 남긴 상태로 돌아갈 수 있게 했고요. 자, 지금 시-, 마침 됐으니까 아무거나 남겨보고, 자, 보면은 어, 물론 엄청 이상하지는 않습니다. 이상하지는 않는데 글자가 너무 커요. 그쵸? 조금 큰 것 같아요. 네, 좀 큽니다. 그래서 음, 요거 사이즈를 적절히 줄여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모바일 버전으로 들어왔을 때 그 repeating group에 있는 것들을 사이즈를 좀 줄여줄 거고, 자, 사이즈는 자, 한번 만들면서 봐볼게요. 보이게 해서 자, 삼백팔십일 때 조금 큰 것 같고요. 자, 요거 잠깐 안 보이게 하고 요거 크게 해서, 자, 얘도 자, 지금 우리가 음, 자, 원래는 우리가 칠백육십팔을 기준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다시 우리가 사백사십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사백사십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사백사십. 자, 이럴 때 지금 폰트 사이즈는 자, 이십팔인데 이것도 한 이십이 정도로 해볼게요. 똑같이 만들게요. 이십사. 자, 하고 또 처음으로도 이거 똑같이 카피를 해서 자, 폰트 사이즈가 원래 십육이었는데요. 한 십이 정도로 줄여보겠습니다. 안에 있는 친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작아질 때 자, 텍스트가 아니라 폰트 사이즈가 이십사여서 한 이십이 정도로 좀 줄여보고, 이 날짜 담당하는 친구도 자, 폰트 폰트 검색을 하셔서 얘도 한 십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계속 돌아오는 거는 이제 뭔가 이제 어떤 다시 돌리는 그게 돌아오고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자, 근데 여기 간격이 조금 너무 큽니다. 그리고 음, 뭐 잠깐만 지금 계속 불편하니까 이 run JavaScript 잠깐만 멈춰볼게요. 그냥 disable을 하고 우리가 그냥 지금 화면을 보는 거니까 어, 자, 이십이를 해도 좀 큰 것 같고요. 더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다른 사람들 이야기 여기서 이거를 이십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십육으로 하고요. 십이로 하고 자, 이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간격은 제가 이전에 만들 때는 조금 더 가, 조금 더 가깝게 만들었는데 그냥 충분히 조금 min, min height of row로 좀 줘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사백사십 이하 할 때 조금 더 줄여볼게요. 한 사십팔 정도로 봐볼까요? 그래서 항상 저는 뭐 만들 때 이제 사의 배수나 팔의 배수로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반 디자인에서도 이제 팔의 배수나 사의 배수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는 편이고, 저 이제 이 분 명상에 하다 보니까 원래는 이렇게 간단하게 올라오는 걸 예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길게 엄청 적어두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자, 우리가 지금 자바스크립트를 안 돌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검증 안 되는 건데 뭐 이 정도면은 이제 우리가 모바일 디자인은 다 완성을 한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전에 말했듯이 그 swipe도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Swipe. 자, 그래서 swipe는 어떻게 추, 어떻게 추가를 할 거냐면은 자, 플러그인으로 활용해 볼 건데요. 그래서 플러그인은 이제 우리가 그 순수한 바닐라 버블 기능으로 못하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플러그인을 추가를 해서 어떤 기능을 추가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swipe 검색을 해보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것은 요 JavaScript swipe detector를 활용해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설치가 된 거고요. 자, 이렇게 설치가 되면은 자, 읽어보시면은 자, 이 플러그인은 element를 swipe detector라는 element를 추가를 하고 이벤트는 이제 이런 네 가지 이벤트가 이제 우리가 활용할 수 있게 새롭게 추가된다. 이제 이렇게 plugin content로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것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끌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자바스크립트가 이제 어떻게 보면 추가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밑에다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이제 설정을 할 수 있게 좀 켜진 건데요. 자, 아이디는 우리가 지금 전에 우리 그룹 이 분 명상을 확인을 하고 있었죠. 마우스를 줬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마우스를 주면 되고요. 자, 그래서 distance left, right, up, down은 이제 감지할 최소 그런 거리를 의미하게 되는데요. 그냥 가장 적게 우리는 그냥 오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닿기만 해도 이제 감지를 해버리게 이렇게 넣어버릴 거고요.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이벤트가 네 가지 추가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 자, 어, swipe detector, swipe left. 자, 이게 추가됐죠. 그래서 왼쪽으로 swipe 했을 때 어떤 걸 하냐. 자, 근데 우리가 어떤 거 걸렸을 때 어떻게 하기로 됐냐면은 이제 우리가 이게 감지하는 거죠. 자, stop timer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stop timer를 똑같이 복사해서 붙여 넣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똑같이 swipe right 붙여넣기. 그 다음에 up이 있겠죠. Up. Up도 swipe 위로 swipe를 하면 stop timer 해버리고, 그 다음에 down을 하게 되면은 자, stop timer 걸리고, 자, 그 다음에 page load까지 다시 부활을 시키고 한번, 아, 잠깐만 이거는 끄고요. 아니다, 다시 끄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이제 클릭 잘 되고 있고, swipe는 여기서 이제 확인하기가 안 되거든요. 자, 그래서 핸드폰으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자, 핸드폰으로 확인을 하니까 이제 지금 잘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근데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팔백으로 우리가 인덱스를 했었는데 약간 스크롤 되는 게 조금 싫어가지고 그냥 확실하게 육백 정도로 줄여주는 게 좀 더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이제 어떤 내용의 컨텐츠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스크롤이 조금 거슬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줄여줬고, 그 다음에 여기 버튼 이제 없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우리가 다 만들었는데, 자, 여기 모바일로 조금 확인해 보니까 약간 가운데 정렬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런 거는 왜, 기-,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여기 line spacing이 이제 줄들 사이에 이제 어떤 그런 간격을 조절, 조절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일 점 사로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 이거를 다 일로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혹시 이런 크기가 이상하게 설정이 된 거 있나 확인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조금 디자인을 조금 더 깔끔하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디자인에 욕심이 좀 더 있다면 좀 더 마진이나 패딩 같은 그런 요소를 다양하게 조절해서 이 모바일 앱을 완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강의를 통해서 간단한 이제 일 분 명상 앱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만드시는 과정이 좀 어떠셨는지 궁금하고요. 혹시 지금까지 하면서 어려웠던 점이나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댓글이나 뭐 오픈 카톡방 통해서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과정이 여러분에게 되게 재밌는 과정으로 다가갔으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만든 앱은 간단한 명상 앱이지만 지금 하면서 레이아웃 배웠고 데이터도 간단하게 설정하는 거 배웠고요. 그 다음에 커스텀 이벤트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만들 때 모듈, 모듈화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배웠고, 플러그인을 설치해서 사용하는 것도 배웠고, 또 간단한 코드도 넣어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그리고 모바일도 우리가 간단하게 디자인을 함으로써 모바일에서는 간단한 반응형 디자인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다뤄봤습니다. 자, 여러분이 또 추가로 원하는 강의 있으면 또 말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조금 더 깊고 조금 더 재밌고 또 도움이 되는 그런 강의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